이 제품은 굿즈틱스 물빠짐 식기 보관 수저통입니다. 사이즈는 26x 7.5cm로 탁상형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주방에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물빠짐 구멍과 받침이 있다는 점인데요. 덕분에 항상 깔끔하게 수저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 가벼우면서도 견고한 느낌을 주고 다양한 색상인 그린, 오렌지, 화이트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그린 색상이 주방에 생기를 더해줄 것 같은데요. 사용 후 세척도 간편하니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수저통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추고 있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식사 시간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 생각되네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체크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리빙공감 홈즈미 물빠짐 수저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한 오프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데요. 사각형 디자인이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입니다. 특히 두 개의 칸으로 나누어진 구조가 매우 유용한데요. 젓가락과 숟가락을 따로 보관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. 물빠짐 기능 덕분에 세척 후 젖은 수저를 넣어도 걱정 없고 바닥에 물이 고이지 않아 위생적입니다. 또한 분리형 디자인으로 손쉽게 세척할 수 있어 관리하기도 간편하죠. 재질은 PP와 철제로 견고함을 자랑하고 가격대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. 여러분의 주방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면 이 수저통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호밍사의 수저꽂이, 수저통 물빠짐 수저정리함 3구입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주방 필수 아이템인데요. 사이즈는 18x 13.5x 17.2cm로 적당한 크기입니다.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죠. 특히 물빠짐 기능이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탠드형으로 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 좋고 3구로 나뉘어져 있어서 숟가락, 젓가락 등 다양한 조리 도구를 정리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디자인도 투명 화이트 컬러로 세련되어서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간단하게 세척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. 물빠짐 트레이가 분리 가능하니 세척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겠네요. 결론적으로 호밍사이 수저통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주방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권장합니다. 그럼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